저혈압에서 고혈압으로 되는 게 이제 하루아침에 바뀐다. 쉽게 얘기하면은 제가 여자는 저혈압이 먼저 오고 고혈압이 온다고 하고, 남자는 고혈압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오면은 저혈압이 온다 그러죠. 근데 대체적으로 80%는 이 전상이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현상들은 이제 쉽게 얘기하면 저혈압이나 고혈압이나 심천사혈요법에서는 어떻게 해요? 원인은 같다 그러죠. 발병 원인은 같다. 저혈압이나 고혈압이나 원인이 같다는 얘기예요. 원인 자체가. 왜냐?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져서 어혈이 쌓였는데 이 어혈이 3번과 6번 위치에 막히면 우리가 고혈압이고, 이렇게 만들어진 어혈이 5번 협심증혈에서 먼저 쌓일 경우에는 저혈압으로 먼저 나타난다는 거예요. 위치가 이 가슴 쪽으로 먼저 쌓이면은요. 그러면은 왜 저혈압에서 고혈압으로 가는 건 순간적이다 하느냐 하면, 저혈압이 됐든 고혈압이 됐든 이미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진 건 그 앞전에 떨어져 있죠. 어혈이 만들어지는 속도는 계속 끊임없이 만들어져요. 그런데 우리가 5번 쪽에서 5번에 있는 모세혈관 쪽에서 어혈이 꽉 차면은 5번 쪽으로는 혈액이 적게 가겠죠. 그 나머지는 다른 데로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허리 쪽을 꽉 막아버리면 그 다음에는 고혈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저혈압에서 고혈압으로 넘어가기 전까지는 어떤 사람 보면 저혈압도 됐다 고혈압도 됐다, 저혈압 고혈압을 동시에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혈압에서 고혈압 넘어가는 건 내가 한순간에 넘어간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나는 저혈압이니까 고혈압 위험은 없어. 이건 큰 착각이죠. 저혈압이 있는 사람은 항상 고혈압도 동시에 올 수 있다. 그 이치를 모르면 혈압이 높은 거고 낮은 거니까 하늘과 땅인 줄 아는데 발병하는 원인이 같기 때문에 저혈압에서 고혈압으로 바뀌는 거는 순간적으로 올 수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저혈압, 고혈압을 동시에 가질 수 있다. 근데 우리 방법으로는 어떤 형식으로 혈압이 높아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다 있어요. 쉽게 해서 이제 혈압이 우리가 높은 혈압, 낮은 혈압, 이렇게 높은 혈압에서 앞에서 심장에서 우리가 협심증으로 됐으면 앞에 나가는 쪽을 빼주면 되는데, 낮은 혈압이 낮을 때는 어때요? 낮은 혈압이 낮을 때는 30번 급체혈을 빼주라고 그랬죠. 지난번 배울 때요. 그런데 저혈압은 또 어디 빼준다고 그래요? 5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빼는 위치만 봐도 들어가는 라인이 다르다는 거죠. 이 얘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은, 우리가 심장으로 거쳐서 앞으로 나가는 쪽에 막히는 걸 관장하는 혈은 5번 협심증 혈이고, 심장에 대한 게 이건 피를 품어줘 가지고 동맥을 통해서 앞으로 나가는 쪽이 막힌 거는 5번 협심증 혈이고, 앞으로 나간 만큼 정맥에서 뒤로 혈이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온 쪽으로 핏기를 관장하는 혈은 30번 급체혈이다. 그리고 심장 자체에서 소모시키는 혈액이 공급받는 라인이 들어오는 입구도 역시 5번 협심증 혈이다. 이렇게 구분하면 되죠.
여기서 설명해 주는 거는요, 혈관 구조가 배열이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져서 우리가 혈전이 생겼다고 가정을 해요. 혈전이 생겼는데 이 혈전은 모세혈관 그 어디에서 막히거든요. 그러면 이건 결국에는 이제 모세혈관에서 막히는데, 우리가 심장에서 피를 품어주는 일과 심장에서 혈액을 품어주기 위해서 나가는 혈관하고 심장 자체가 펌프질을 하기 위해서 혈액을 공급받는 라인 자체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네, 관상동맥이요. 그 물론 이쪽이 들어오는 쪽이 막혔는데 들어오는 쪽이나 품어서 나가는 쪽이나 따지면은 5번 협심증열이 같은 데서 관장을 한다 이제 그 뜻인데, 우리가 분류를 하면 어머니 따로 분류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심장 쪽으로 들어가는, 심장 자체에서 소모시키는 쪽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막힌 거와 또 심장에서 피를 품어서 나가는 라인이 혈관이 완전히 다른 라인이라는 거죠. 그렇지만은 이것이 막힐 적에는 양쪽이 동시에 버금가게 막힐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혈전이 생기는 거나 어혈이 생기는 원인은 똑같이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진 합병증일 뿐이니까요.